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너무 오랫동안 쉬었죠. 예, 제가, 이 명리학을 정신분석적으로 해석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어, 제 이론이 완성이 됐는데 더 이게 이제 구체화되는 과정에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집중하면서 이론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세부적으로 완성도 깊게 이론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론들을 토대로 제 사주를 명확하게 분석하고 제 모든 사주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그 사주를 그냥 해석하고 사는 게 아니라 그 사주를 온전히 그 안에 있는 에너지를 제가 마음껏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도달했다 라고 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기쁘고요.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동서양의 인간학을 통합을 했다. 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기쁩니다. 그래서 해석하는데 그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에너지를 잘 활용할 수 있는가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자기의 인생을 어떻게 활용하면서 살 것인가까지 갔으니까 나중에 이런 이론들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지지를 하나씩 설명하고 있는 중에 제가 멈췄기 때문에 오늘은 사화를 예, 하겠습니다. 사화는 주역에서는 이렇게 세 개씩, 세 개씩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 세 개가 양, 아래가 양, 그래서 육양이라고 합니다. 육양의 상태가 가장 양이 가득 차는 상태, 양의 에너지가 가장 강력한 상태가 바로 사화의 상태입니다. 이 뱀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뱀이 뭐 소리 내는 걸 봤습니까? 조용히 있습니다. 조용히 있고 관찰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조용히 있으면서 관찰을 하고 있다. 그래서 통찰력이 뛰어나다. 그리고 직감력이 뛰어나다. 고요한 에너지다. 양이 가장 충만한 상태이지만 굉장히 신중하고 고요하다 라는 특징이 사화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통찰과 직감, 고요한 에너지이다. 그래서 사의 오행과 심리적인 본질을 보면 오행 속성, 양화의 기운이죠. 사는 지지 중에서 가장 강한 <clears throat> 에너지를 지닌 화의 기운으로 육양지처라고 불리웁니다. 이는 태양이, 병화죠. 병화가 땅에 내려오면 태양이 하늘 높이 떠오른 시간대를 상징하며 내면의 열정이 눈빛과 직감으로 발화되는 시기가 바로 사화의 시간이다. 그래서 심리적 키워드를 보면 굉장히 분석적입니다. 상황을 깊이 읽어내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 그리고 감시, 조용히 관찰하고 평가하는 그런 태도를 취한다. 그리고 미묘함, 아주 섬세하고 아주 은밀하게 접근한다. 이런 심리적인 특징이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사회의 성향과 특성은 조용한 관찰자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사를 가진 사람은 말보다도 관찰을 우선합니다. 그래서 상황을 신중하게 분석합니다. 성급한 판단보다는 충분한 정보를 수집한 후에 그 다음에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을 바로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분석력, 표면적인 현상 너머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능력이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미묘한 신호를 포착하고 숨겨진 의도를 잘 파악하는데 굉장히 능숙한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신중한 태도를 가집니다. 결정을 내릴 때 충동적이지 않고 모든 가능성을 검토합니다. 이러한 신중함은 실수를 줄이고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의 장점, 말보다 행동이다. 불필요한 말을 늘어놓기보다는 실질적인 행동으로 결과를 내는 사람입니다. 약속은 적게 하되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그런 신뢰를 형성하고 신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바로 사화이다.
감각적인 판단력이 있다. 논리와 직관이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판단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또 데이터와 분석을 중시하며 순간의 직감을 놓치지 않는 그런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회의 단점과 그림자, 비밀주의 성향이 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 형성을 어렵게 만들 수가 있다. 왜? 내 마음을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쉽게 친해지기가 힘들다. 그래서 때로는 고립감을 초래할 수도 있다. 그래서 정서적인 거리감을 줄 수가 있다. 감정 표현에 인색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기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친밀한 관계를 맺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며 정서적인 표현이 제한될 수가 있다. 그래, 무의식적인 반응 패턴을 보면 자기 방어 기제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위협을 느낄 때 본능적으로 내면으로 움츠려드는 그런 습성이 있고, 자신을 쉽게 드러내지 않으며 취약함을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관망과 평가, 새로운 상황이나 사람을 만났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충분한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을 관찰하고 안전하다고 판단될 때 그때서야 거리를 가까이 다가오는 그런 선택을 한다는 것이죠. 선택적 개방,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신뢰할 수 있다고 판단된 소수에게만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는 그런 선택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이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사화는 뱀입니다. 감정의 불꽃이 눈빛으로 발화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사화의 시간이다. 자축인묘, 진사, 사, 그 다음에 오로 가죠. 사의 갑골문 기호는 무엇인가? 생명의 태동을 의미한다. 사화의 갑골문은 모태에서 자라나는 태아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생명의 시작, 잠재력이 싹 트는 순간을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골문에 이어서 이제 소전에 와서는 이 형상은 뱀이 따리를 들고 머리를 치켜 세우는 모습으로 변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태아에서 뱀으로의 전환은 내면에 잠재된 힘이 밖으로 표출되는 과정을 은유적으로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집안의 사화, 집안에서의 사화는 바로 자식이고 태양과 같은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집안의 자식은 집안의 사화입니다. 집안의 태양과 같다고 하는 것이죠. 태양의 해죠. 사화는 양화이기 때문에 천간에서는 병화가 됩니다. 전통 사상에서 자식은 가문의 태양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린 손자가 할아버지의 수염을 잡아당기면서도 혼나지 않는 모습을 하는 것이 바로 사화의 특권적인 성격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마치 사법기관이 강한 권한을 행사하면서도 큰 견제를 받지 않는 것이 굉장히 유사한 구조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어린 아이들이 집안의 태양이라고 할지라도 어느 정도의 선은 있죠. 그 선을 넘어버리면 굉장히 혼나고, 또 훈육을 받아야 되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의 사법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도를 만약 넘으면 국민들이, 국회가 혼내고 심판하고 뜯어 고쳐야 되겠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사화의 상징, 상징적으로 사화는 무엇인가? 뱀이다. 다리 없이 움직이는 존재. 다리가 없어도 활발하게 움직인다. 그 정도로 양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그런 동물이다. 지지에서 강한 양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육양지처입니다. 뱀은 다리가 없어도 능숙하게 움직일 수 있는 아주 희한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양기의 힘, 강한 힘의 에너지가 육체적 제약을 초월하게 합니다. 생지의 활동성, 생지는 인신사의 에너지가 이렇게 탄생한다는 것이죠. 생지. 그러니까 굉장히 활력이 있고 힘이 있고 빠릿빠릿하고, 그런 특징이 있는 것이 바로 생지죠. 그래서 사화는 생지로서 끊임없이 움직이려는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굉장히 빠르게 잘 변화하고 또 잘 적응하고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그런 탁월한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사화이다. 사사 두 개가 병존으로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멈추지 않는 에너지이다. 원국에 사사병존이 형성될 경우 양기운이 극도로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한자리에 진득히 오래 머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움직여야지 직성이 풀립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활동하고 움직여야 하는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다는 거죠. 모든 에너지는 사용을 해야 됩니다. 계속 응축되어 있으면 문제가 발생해요. 제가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핵심의 원리를 깨닫는 게 무엇이냐면, 강한 에너지들은 뭉치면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그 에너지를 풀어서 사용해서 그 에너지를 생산적으로 활동하고 씀으로 인해서 그걸 긍정적으로 해소할 수가 있다 라는 대원칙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병존은 잦은 이동, 정착보다는 변화를 선호하고 새로운 환경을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해외 출장을 간다든가 영업을 위해서 열심히 돌아다닌다든가 이 에너지를 끊임없이 계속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활동적인 삶, 정적인 상태를 견디지 못하고 역동적인 활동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경험, 한 가지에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분야를 경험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화는 권력에 대한 욕망이 있습니다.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행정과 사법의 에너지가 강력한 것이 바로 사화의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행정, 사법 권력 관련된 욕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그래서 이러한 단순한 권위에 대한 동경, 그 동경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질서를 세우고 정의를 구현하고 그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내면의 추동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위직 공무원의 책임감, 판검사의 공정성에 대한 신념, 법과 원칙을 지키려는 그런 의지가 함께 있다. 그러면 이게 인성이 있고 공부를 잘하고 격이 좋으면 이 길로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쫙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인성이 없고 격이 떨어진다.
그러면 다른 쪽으로 이 에너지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사화가 추구하는 이상은 어떤 것입니다. 어떤 것인가? 원칙과 기준, 명확한 원칙과 기준을 세워서 혼란을 방지하고 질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공정한 판단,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객관적이고 공정한 판단을 내리려고 노력합니다. 사회적인 책임, 높은 지위와 권한은 그에 상응하는 행동을 동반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사화의 관계 맺기, 신뢰 구축이 굉장히 어렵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비밀주의 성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초기 관계 형성이 쉽지 않다. 타인에게 마음을 여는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선택된 소수와의 깊은 유대, 일단 신뢰가 형성되면 매우 깊고 진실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평생의 우정을 굉장히 소중히 여깁니다. 일단 친해지기 어려운데 한번 친해지면 굉장히 깊어지고 오래 가는 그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진정한 의리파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관찰자의 시선, 관계 안에서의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상대방을 객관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특징이 있다. 그래서 사화의 직업적인 적성은 법조계나 행정직 조사와 분석을 하는 거, 학문적인 깊이 있는 연구, 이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가질 것이다. 그래서 사화의 에너지의 흐름, 첫 번째 관찰을 하는, 먼저 주변을 관찰을 하고 정보를 수집한다. 그리고 분석한다. 그 다음에 통찰한다. 통찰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시간이 되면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이게 사화의 에너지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은 이런 패턴을 가지고 삶을 살고 있다. 사화와 다른 지지의 관계, 인사형이 있습니다. 호랑이가 뱀이 만나면 서로 형을 이룹니다. 무은지은의 형으로 은혜를 배반하는 그런 관계를 상징하는 것이 인사형입니다. 그 다음에 사신합이 있죠. 사신합. 원숭이와 뱀은 합을 이룹니다. 서로 다른 성향이 조화를 이루고 서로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바로 사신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사회충, 돼지와 뱀은 충을 이룹니다. 하와 수의 대립으로 강한 긴장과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과 충은 하나의 에너지가 어떻게 움직이는가의 하나의 모습일 뿐이지 이게 결과론적으로 좋고 나쁘냐가 아닙니다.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어떤 과학적으로 어떤 운동의 형태를 이야기하는 것 뿐이지 이게 좋고 나쁨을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합평, 충, 파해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고 해석하는 방법도 자세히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를 활용한 자기성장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강점을 발전 전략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무엇이 강점인가? 분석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걸 더 발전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하고 논리적 사고 훈련을 통해 뛰어난 통찰력을 더욱더 발전시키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신중함의 가치, 성급한 결정보다 심사숙고하는 태도가 큰 실수를 예방한다는 점을 꼭 아셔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직관 신뢰, 논리와 함께 직관적 판단도 중요한 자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점을 보완하는 방법, 감정 표현의 연습. 자신의 감정을 완전히 관계에서 조금씩이라도 표현하는 그런 연습을 의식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신뢰 확장, 모든 사람이 위협이 아님을 인식하고 마음의 문을 조금씩 넓히는 그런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유연성 개발, 지나친 방어 기제를 완화하고 적절한 취약함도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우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 시간은 9시부터 11시까지죠. 이 시간대에는 태양이 힘차게 상승하여 하루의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집중의 시간이다. 활동의 시간이다. 통찰의 그런 순간이다.
그래서 사의 고요 속의 강렬함, 사는 조용한 관찰자이지만 그 눈빛 속에는 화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고요하나 내면은 강렬하고 신중하되 결단력이 있고 비밀스러우나 통찰력이 굉장히 깊습니다. 사의 에너지를 지닌 사람은 세상을 표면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숨겨진 본질을 꿰뚫어 보며 시간을 두고 진실을 파악합니다. 이들은 말없이 행동하고 행동으로 신뢰를 얻으며 그 신뢰를 바탕으로 깊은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사화의 길은 고독할 수 있습니다. 그 고독 속에서 진정한 통찰과 지혜를 얻으십시오. 뱀이 허물을 벗듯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고 변화하면서 더 높은 차원의 이해에 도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사화에 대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